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리플이 또다시 조정을 잠깐 받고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기적으로 말씀드린 게 상폐 소식도 나와주고 있는데 찌라시에 제발 속지 말라고 말씀드리면서 7월 21일에 말씀드렸죠. 코인 가격 4,600원일 때 코인 가격이 지금 상승 하락 반복하면서 횡보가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한 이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되는 부분들, 리플이 스위프트를 흔들면서 글로벌 송금 게임 체인저로 바뀌고 있다. 5년 동안 5년 내 시장 점유율의 14%, 지금 코인 정말 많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인들부터 아예 처음 들어보는 코인들도 정말 많은데, 그런 코인 시장의 비중 중에서 14%나 리플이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인이 뭐다? 바로 리플입니다. 이러한 리플이 최근에 ETF 승인 관련해서 엄청난 이슈가 되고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로 상승이 나와준 건 맞지만, 지금 상승 여기서 끝날 것이다, 이러다 갑자기 상장 폐지가 나올 것이다 등등등 다양한 찌라시가 나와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찌라시에 절대 속지 마시라고 제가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고 있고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Lockup 해제가 뭐냐? 간단하게 지금 여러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ockup 해제 대략적으로는 알겠는데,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이 진짜로 풀린 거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리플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쉽게 설명드릴게요. 초기 투자자, 리플에 대해서 초기 투자자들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대량 매수를 해서 이게 시장에 풀리고 묶여있던 물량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그 풀린 물량을 높은 금액으로 매도하려고 하겠죠. 누가? 초기 투자자, 즉 VC, 기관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줄 텐데, 제가 기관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해야 된다, 거래량 동반하고 다 필요 없고 기관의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찾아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나오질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나오지 않다, 이거 lockup 해제 일정 없는 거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없는 게 아니고 숨겨놓은 겁니다. 자, 여기 리플 코인 관련해서 XRP 코인 lockup 해제 일정 관련해서 숨겨놓은 블러 처리되어 있지만 지금 숨겨놓은 재료들과 매물이 언제 상승 하락이 나왔고 지금 초기 투자자들이 어느 시점에 매수를 어떤 금액에 했는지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에서 정말 충격적인 진실을 파악해 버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알아내서 해당 부분 우리 홀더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오늘 영상으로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이 부분 영상으로 쭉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 있어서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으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리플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자료 받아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일정들과 또 추가적으로 지금 불장 맞죠? 불장인데 이런 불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역대급 이벤트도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지금부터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ETF라고 생각합니다. ETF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ETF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ETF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ETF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SEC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ETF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ETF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ETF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ETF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ETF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ETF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SEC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ETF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